부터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 성경으로 오십사 면에 있습니다. 오십사 페이지, 신약성경 오십사 페이지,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을 같이 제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신약성경 삼십, 오십사 페이지, 오십사 페이지. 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아멘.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아멘.
아멘.
음, 오늘 저는 예수님의 음, 새벽 전도라는 말씀을 가지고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로 삼십구 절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새벽 전도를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먼저 새벽 전도하시기 전에 미명, 그러니까 해가 뜨기 전에 먼저 일어나셔서 한적한 곳으로 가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도 후에 이제 열두 제자 중에 시몬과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를 따라왔다 했어요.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의 전도 가는데 시몬과 그 열두 제자들이 따라온 거예요. 그래서 어, 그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아멘.
이렇게 전도하러 예수님 오셨다 했습니다.
아멘.
그리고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했습니다. 이런 전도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고 예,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분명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 갈릴리의 많은 회당에서 또 전도했다고 했습니다.
전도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나냐? 귀신을 내쫓았다고 했습니다. 믿습니까? 어, 우리가 예배드리고 전도할 때 우리에게 붙어있던 더러운 귀신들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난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새벽에 만나가 내려옵니다. 할렐루야. 또 새벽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새벽에 홍해수가 갈라집니다. 예, 여러분들이 오늘 이 새벽 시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하면 하늘문이 열려지는 거예요. 기도하면 능력이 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환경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 옆 사람 한번 인사합시다. 나는 예수님 안에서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님 안에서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행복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사람들의, 보통 사람들이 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나가 명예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부귀와 영화, 공명 다 누리기를 추구하고 이 세상 사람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말하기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그 나라와 그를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 나라를 구한 것이 뭐냐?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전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신 것이, 생각하는 것이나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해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그 나라 그가 뭐냐? 그거는 영혼을 살리는 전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뭐냐? 모든 사람들은 죽음을 가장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죽음. 그런데 왜냐하면은 죽음이 끝, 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놀세 놀세 젊어서 놀세, 이렇게 놀세 놀세 젊어서 놀세, 그렇게 하면서 이제 놀세 놀세 놀다가 모두 지옥으로 떨어지고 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보니까 한 부자의 모습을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부자는 자석옷과 고운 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겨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역시 놀세 놀세 젊어서 놀세 하다가 지옥으로 떨어지고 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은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났을 때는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맞이하는 이 죽음을 한번 생각해보고 날마다 호화롭게 살던 부자 결국 지옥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생각을 후회함 없이 하면서 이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입니다. 그래서 이 날들은 수고와 슬픔뿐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중국의 진시황은 불로초를 구하고 오래 살기를 원했습니다. 만리장성을 쌓고 아방궁을 만듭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에 사십구 세밖에 못 살고 마흔아홉 살에 죽고 맙니다. 나폴레옹도 내 앞에는 불가능이 없다 했던 사람입니다. 그분도 결국은 죽고 말았습니다. 알렉산더 대왕도 이제 조그마니 모기에게 물려가지고 삼십삼 세에 죽고 맙니다. 여러분, 고 정주영 회장은 일주일에 한 번씩 자기 피를 바꿨어요. 피를. 새 피를 넣어서 생명을 연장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누구나 한 번 왔다 한 번 떠나는 우리 인생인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저와 여러분은 예배하는 신앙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은 순종하는 신앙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이제 우리 말씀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이 됐을 때 영원한 천국이 우리에게는 보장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갔을 때 우리 예수님께서 잘했다 칭찬을 받는 상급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제가 개척을 하고 어, 새벽 전도를 가요. 새벽 전도. 예, 왜냐하면 새벽에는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이 가장 엄숙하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마치고 제가 사는 그 예, 남양주 평내동의 그 신도시입니다. 거기가 이제 개척을 하고 새벽에 약수터에 가서 전도하는 거예요. 이 약수터를 올라갔는데 비가 부슬부슬 내려오는 거예요. 비가. 그래서 그 약수터 이를 백봉산 그 약수터를 올라가는데 한 여자가 하늘을 쳐다보고 웃고 있어요. 마시간 여자를 만난 거예요. 그분은 맨발을 벗고 비가 올라오고 하면은 혼자 하늘 쳐다보고 웃고 돌아다니는 여자였어요. 그분은 우리 평내동에서 단 이십 년 동안 그렇게 알아요. 그래서 그 여인을 만났어요. 그래서 제가 그 여인 앞에 가서 자매님, 자매님도 영접기도를 하면은 사람답게 살 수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 자매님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을 던졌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그러니까 예 웃어요. 제 앞에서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그렇지만 내가 새벽 시간에 그 자매님의 머리에 손을 딱 얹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권세를 주십니다. 일 분 동안 이 기도를 따라하시면 구원받고 축복받습니다. 일 분이니까 따라하세요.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자, 손 올리세요. 자, 할렐루야. 따라하세요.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아멘.
아멘 하세요. 아멘 하면 구원받은 것을 축하합니다. 그 자매님이 웃으면서 아멘. 저희 교회를 데리고 왔어요. 그때부터 열심히 교회를 나와요. 할렐루야.
아멘.
한 삼 개월쯤 되니까 이분이 정상으로 돌아와요.
아멘.
정상으로 정상인 사람이 돼요. 할렐루야.
아멘.
그 남편이 찾아왔더라고. 한번 목수일을 하는데 찾아서 고맙다고 인사를 하고 갔어요. 그때 내가 큰 테레비를 하나 갖다가 놔뒀는데 그 밑에 테레비 다리를 막 목수니까 이 거울을 막 짜서 설치를 해주고 갔습니다. 그 다음부터 이 남편 아저씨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문자를 보내요. 하나님은 김진영 씨를 사랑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내 가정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그 문자를 천칠백 통을 보냈어요. 십삼 년 팔 개월 동안. 그 부인은 바로 새벽에 만나서 그날 바로 우리 교회를 나왔는데 남편이 나오는 시간은 십삼 년 팔 개월. 그 많은 시간 동안 인내하면서 문자 보내고 또 찾아가고 그렇게 했는데 십삼 년 팔 개월 만에 나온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 보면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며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사람은 다 믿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분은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 영혼을 가슴에 품고 나올 때까지 기도하고 우리가 찾아가고 전도하는 것이 진짜 전도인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 나올 때까지 찾아가고 또 찾아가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가정이 구원을 얻으리라. 믿습니까?
아멘.
그래서 그 가족이 다 구원받은 거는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바로 나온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만기가 됐을 때 이제 열 달이 차야 아이가 나오듯이 여러분 만기가 됐을 때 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그래서 전도는 되어져 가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예, 그래서 이 영적 기도가 능력입니다. 예, 어저께 우리가 잠깐 우리 원장님과 같이 전도를 나갔어요. 나갔는데 이거 미용실, 복덕방, 또 음식점 쭉 가면서 지나가는 또 사람들 했는데 세상에 교패를 열, 아, 다섯 개를 붙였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기념사진을 찍고, 믿습니까?
아멘.
어, 이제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인천소망교회 우리 한길의 목사님을 여기 세우셔서 이제 많은 영혼들이 우리 성전에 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한 영혼을 품고 여러분이 기도하신다면 어제 전도했던 여섯 가정 모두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신다면은 삼 개월 안에 그 가족이 가족이 세트로 해서 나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은 먼저 나오신 분들이니까 초신자들이 오면은 그들을 반겨주고 잘 돌봐줘서 사랑하는 인천소망교회가 많은 전도의 열매가 맺어지는 기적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전도자로 쓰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새벽에 나가서 전도하셨고, 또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분명히 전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반드시 예수님도 전도하셨으니까 우리가 예수님처럼 우리도 나가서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는 기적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오늘부터 한 영혼을 품고 전도하겠습니다. 우리 찬송 한 장 드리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위대하신 구세주여 내 말 들으사 제일 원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제일 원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제일 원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위로하소서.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제일 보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마음 모든 예수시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말 들으사 제일 보라실 때 제일 보라실 때 날 부르소서. 아, 우리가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실 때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새벽에 나와서 전도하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어제 우리가 여섯 가정을 전도했는데 그 영혼 가정이 주일날 열한 시 예배에 올 수 있도록 환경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시고, 할렐루야. 그리고 여러분들의 모든 문제가 이 아침에 예배를 통해서 해결되기 위해서, 건강이 해결되기 위해서, 할렐루야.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